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Q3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블랙박스 작업, PPF 작업, 가죽 코팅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 작업은 후퍼옵틱 클래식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33%, 측면과 후면, 썬루프 전부 15% 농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클래식 33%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썬루프까지 전부 15% 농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Z8000 제품 설치했습니다. 배선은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아래쪽 수납함에 매립해서 RF 방식으로 MP1 제품 설치를 진행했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함께 진행했습니다. 1열 시트, 2열 시트, 핸들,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 진행을 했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PPF는 4종 PPF 진행했습니다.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상단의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PPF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우디 Q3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